할렐루야.
할렐루야.
봉화산 평화통일 구기도원 다니엘 치유 기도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오스왈드 챔버스의 주님은 나의 최고봉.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시련에 대항하는 습관 백삼십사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시련에 대항하는 습관. 오늘 본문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 말씀부터 제가 봉독에 올릴 때 여러분들은 기도로, 어, 말씀을 기도로, 어, 들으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 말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자신이 누구이며 무엇을 위해 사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에 대해 처음 듣고 소망을 품기 훨씬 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눈여겨보시고 우리로 하여금 영광스러운 삶을 살도록 계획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만물과 모든 사람 안에서 성취하고 계신 전체 목적의 일부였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은 진리, 여러분의 구원에 관한 메시지, 진리를 듣고 믿어 구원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성령께서 서명하고 보증하여 전해주신 구원입니다. 하나님께 날인받은 이 인증은 앞으로 계속될 전집의 첫 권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계획해 놓으신 모든 것, 곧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는 영광스러운 삶을 우리가 누리게 될 것임을 일깨워 줍니다. 그런 까닭에 나는 여러분이 주 예수를 굳건히 신뢰하고 있으며 예수를 따르는 모든 이들에게 사랑을 쏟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서 여러분을 두고 하나님께 감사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나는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을 떠올리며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감사에서 멈추지 않고 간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해력과 분별력을 주셔서 하나님을 친히 알게 하시고 여러분의 눈을 맑고 또렷하게 해 주시기를 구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라고 부르시는지 여러분이 정확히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그분을 따르는 이들을 위해 마련해 두신 이 영광스러운 삶의 방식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오 하나님께서 그분을 믿는 우리 안에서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끊임없는 에너지와 한없는 능력으로 행하시는 역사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이해할 수 있기를 구합니다. 아멘. 아멘. 십구 절 말씀까지 봉독에 올렸습니다. 에, 에, 오스왈드 챔버스의 우리 예수님의 최고봉 백삼십사 번째 시련에 대항하는 습관, <clears throat> 무엇을 위해 구원받았는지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아들이 당신의 죽음, 죽을 육체를 통해 나타나게 하기 위해 구원받은 것입니다. 마음을 다해 하나님의 자녀로서 선택받은 목적을 실현하십시오. 매번 기회를 잡으십시오. 당신이 구원받기 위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받은 구원을 나타내기 위해서 뭔가를 해야 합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당신 안에 이루신 일을 드러내야 합니다. 당신의 입과 머리와 뇌신경으로 당신의 구원의 삶 속에서 표현하고 있습니까? 당신이 여전히 옛 방식대로 행하는 까다로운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구원하셨고 정결하게 하셨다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주님은 당신의 삶에 역경을 허락하시고 당신이 그 어려움들을 적절하게 극복하는지를 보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시편 십팔 편 이십구 절이죠. 하나님께서는 주의 자녀들을 자녀답게 만들 수 있는 요구사항들로부터 당신을 면제시키는 일은 없으십니다. 너희, 에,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라. 디모데전서 사 장 삼십이 절. 불시험이 오면 일어나 대처하십시오. 만일 그 불시험이 당신의 죽을 육체를 통해 그리스도의 생명을 드러낼 기회가 된다면 아무리 아픈 고통이라도 인내하십시오. 더 이상 하나님께 불평하지 마십시오. 주께서 어떤 상황을 허용하시든지 영적 담력을 가지고 직면할 준비를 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의 죽을 육체를 통해 드러내시도록 해야 합니다.
인생의 유일한 목표는 인생의 유일한 목표는 그 인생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 드러나는 것이요, 하나님께 명령하는 마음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주님은 결코 하나님께 명령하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명령하기 위해 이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기 위해 여기 있으며 주께서 주님이 원하시는 바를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달으면 그분은 우리를 찢겨진 빵과 부어지는 포도주가 되게 하셔서 다른 사람들을 먹이고 양육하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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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인생의 유일한 목표가 뭐라고요? 예, 인생의 유일한 목표는 그 인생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 드러나는 것이요, 하나님께 명령하려는 마음은 사라지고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진정한 선교는 뭐예요? 예, 예, 선교. 어? 성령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증인이 되라가 아니라 되리라지요. 인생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 드러나는 것. 할렐루야.
아멘.
에, 그러나 오늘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삶을 삽니까? 에, 저는 오늘 아침에 오전 중에 갈라디아서를 에, 에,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유진 피터슨의 갈라디아서 어, 머릿말과 일 장에부터 육 장까지 에, 들었어요. 어, 삼 년 전에 제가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어, 낭독한 갈라디아서인데 유진 피터슨 메시지, 그때는 웬일인지 그렇게 졸려가지고 일 장에 육 장까지 쭉 낭송하지 못하고 <laughs> 몇 절 하다가 끝나고 몇 절 하다 끝나고 상당히 신경을 써서 유튜브 방송을 찾아야 해요. 김광덕 목사와 함께하는 갈라디아서 <laughs> 읽기. 그런데 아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예? 오늘 한국교회 대부분의 신앙은 뭐예요? 예수님이 우리와 우리 영 안에 우리 안에 계신다는 걸 믿으면서도 또 찬송가를 부르면 또 안 계세요. 그래서 주님 찾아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laughs> 계속 또 모시드리는 거예요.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옵니다. 제가 육십 년 전에 폐병, 위장병, 축농증 걸려서 처음 기도원에 가서 많이 불렀던 찬송인데 이걸 평생 이 찬송만 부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에, 참으로 안타깝죠. 에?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아, 우리 예수님이 영웅, 생명 주시는 영으로, 생명으로 우리 안에 오셨어요. 에? 그래서 제가 날마다 저도 어, 그런 신앙 가운데 백 퍼센트 되지 못했기 때문에 사백십일 장 찬송을 날마다 부르고 사백삼십일 장을 날마다 부르고, 에? 내 안에 주님 계시니 에녹처럼 주님과 동행하리라. 에? 주님과 동행하는데 무엇인들 못하겠어요? 저는 어제, 어제 아침에도 아침 묵상 시간에 백십여 년 전에 한국의 성결교를 세웠던, 에? 카우만 선교사님 부인, 에? 여사의 선교사님의 그 아침 묵상 골짜기의 샘물을 읽으면서 어떻게 은혜를 받았는지요 알면서도, 예? 아, 이 세상에 에, 수많은 새들이 있는데 그 새 중에서 굴뚝새가 제일 적다네요. 굴뚝새. 오분의, 무게가 오분의 일 무게밖에 안 된대요. 그리고 계산하니까 이 점 팔 그램이에요. 예? 한 돈쯤 금무게도 안 돼요. 그런데 이 적은 굴뚝새가 북쪽을 향해서 에, 바람을 몰아치는데 에, 날아간다는 거예요. 에. 무슨 힘으로 날아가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힘이죠. 디엔에이. 우리 예수 믿는 것은 서, 새로운 생명의 영 우리한테 오셨지 않아요? 또, 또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어, 미국이 얼마나 넓은 나라예요. 그 평원의 나비들이, 이 나비들이 워낙 약해요. 그런데 에? 바람과 아, 바람이 불어와도 그 넓은 바다를 건너서 날아간다는 거예요. 야, 근데 나는 뭔가 굴뚝새가 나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나비가 나에게 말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기도하시면서 생명 주시는 영으로 우리 안에 오셨는데, 예수 생명이 우리 안에 계시는데 교회마다 신천지다 구천지다 해가지고 신천지 아웃돼서, 에? 아, 이단들이 오면은, 에? 그들이 우리의 믿음을 보고, 에? 회개하고 새 사람이 되든지 하지. 에? 신천지들이 무서워서, 아, 예수 생명이 있는데 통일교가 무서워요? 몰면교가 무서워요?
하나님의 교회, 요새는 또 중국에 또 동쪽에서 또 에? 에, 보혜사 성령이 오셨다고 중국이 동쪽이라고 그, 그 핍박받으니까 우리나라에 동방번개 에? 하나님의 전능신이 와가지고 횡성에도 몇 층짜리 빌딩 짓고요. 저 음성에도 짓고요. 난리야 난리야 난리. 그런데 오늘 우리 개신교회 복음주의 개신교는 어때요? 평생에 예수 믿는데 어린아이죠, 어린아이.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을 읽으시오. 오늘은 다시 숙제를 드립니다. 갈라디아서로. 예, 우리 개역개정으로 읽으면 잘 몰라요. 갈라디아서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을 예, 일 장부터 머릿말부터 읽어보세요. 특히 사 장을 보세요. 너희들이 유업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종처럼 사는구나. 예? 우리 어머니가 부잣집 외동딸로 태가지고 초등학교 육 학년까지 머슴이 업어서 업어서 학교 보냈다는 것 아니에요. 우리의 믿음이 언제까지 어린아이 신앙이면 되겠어요? 예, 오늘도 이 말씀 따라서 어떠한 시련이 오더라도 나, 나, 나와 함께 계시는 생명 예수님이 계시니 우리들은 얼마든지 하나님을 명령하는 사람이 아니라 순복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사람이 된다. 이것이 진짜 선교예요. 진짜. 아멘이죠. 우리 찬송가 제가 독창 하나 부를래요. 오늘 감동되어서 불렀는데 제가 옛날에 부흥회 다니면서 불렀던 이 복음성가들인데, 오 신실하신 주님, 제가 한번 부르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되겠어요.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신하네.
확신하네.
갈라디아서, 어, 갈라디아서 바울 신앙을 우리가 본받고 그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합니다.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우리 찬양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안에 사는 것이라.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예수 영 안에 사는 것이라.
아멘.
아, 열 번, 백 번 부르면 좋겠네요. 오늘 찬송가는 사백삼십육 장을 선택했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새 사람이로다. 에, 우리는 귤나무가 아니라 감나무에 열매를 맺는 감나무의 감차, 창감, 에, 감나무. 에, 에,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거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 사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에, 항상 성령 충만으로 이종의 에, 긍정적인 신앙으로 정을 이끌어주는 저의 멘토지요. 에, 우리 박성규사님 에, 치유기도 해주시고 축도로 오늘 마치겠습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주여,
죄 때문에 들어온 질병과 두려움과 죽음에 대한 공포와 죄의 질병의 고통과 아픔을 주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그를 믿는 자에게 모든 죄가 용서되고 불의에서 의로, 어둠에서 빛으로, 그리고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받도록 우리를 영적으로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멘,
오늘도 주님 귀한 말씀, 우리는 역경을 이기는 믿음을 주 예수께서 주셔서 어떠한 경우에도 감사로 주께 영광을 돌리고 주께서 주신 모든 환경과 시련을 통해서 더욱 주님께 영광 돌리고 아버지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셔서 이루시고자 하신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드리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특별히 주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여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변하지 아니하시는 진실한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만민에게 보여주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도 주님, 이 민족이 남과 북이 갈려져 있습니다. 이 민족이 통일되어야 되겠습니다.
주여,
이 민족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공산주의 사상은 물러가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아버지 남북이 하나 되어 믿음의 통일, 평화 통일, 그리고 나라가 구원되는 구국 기도가 넘쳐나는 주님의 축복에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이 봉화산 기도원에서 김광덕 원장님 네 분과 또 여기 연결된 유튜브 동영상을 보며 함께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아버지의 영광이 함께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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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통일되어 이 민족이 중국을 향하여, 미국을 향하여, 일본을 향하여, 전 세계를 향하여 힘있게 아버지의 나라를 전파하고 증거하며 나가는 믿음의 나라, 구원받은 나라, 평화통일 이룬 나라, 하나님께 영광 돌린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낌없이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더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죄가 생각나게 하고 아버지 귀신의 역사와 세속의 역사를 끊어내고 아버지의 뜻과 진리 가운데 걸어가도록 가르쳐 주시고 축복하시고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과 축복하심이 오늘 여기 머리 숙인 믿음의 귀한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 그리고 이 봉화산 기도원을 이끌어 가시는 우리 원장 목사님 네 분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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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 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겨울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